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희망찬 새해 병오년을 맞이한 오늘인데요. 올 한 해도 여러분의 삶에 영웅 같은 기적과 시월 같은 포근함이 가득하시길 먼저 기원드리고요. 오늘 야그톡은 아주 특별한 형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바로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과 그의 사랑스러운 동생 시월이의 행복한 순간들입니다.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슈퍼스타 임영웅은 정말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하지만 그 곁에서 형의 품을 독차지하고 있는 주인공은 바로 국민 반려견이 된 우리 시월이고요. 시월이는 형과 함께 한복을 맞춰 입고 의젓하게 앉아있는 모습이 제법 의젓하기도 하고 듬직함까지 느껴지는데요. 우리의 국민가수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는 수만 명의 마음을 울리는 스타이지만 집에서는 이렇게 시월이의 다정하고 따뜻한 형아이지요. 우리 시월이를 품에 꼭 안아주는 저 형아의 든든한 팔을 보세요. 우리 시월이에게 영웅이 형아는 세상에서 가장 큰 기둥이자 따뜻한 안식처일 거예요. 오늘도 세상 일에 관심 많은 우리의 시월군. 우리 시월이는 호기심도 참 많지요. 여기저기 냄새를 맡고 마당을 누비는 시월이의 재롱을 보고 있으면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의 얼굴에는 저절로 형아 미소가 번지는데요. 계속된 치열한 공연 일정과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월이와 눈을 맞추고 대화하는 시간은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에게 가장 큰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이렇게 귀여운 시월이가 주는 순수한 에너지가 있기에 우리의 슈퍼스타 임영웅은 다시 무대 위에서 또 힘차게 노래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는 우리 가수 임영웅 형제처럼 서로를 아끼고 보듬어주는 따뜻한 사랑의 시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때로는 시월이처럼 세상 모든 것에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즐겁게 도전하고, 때로는 국민 가수 임영웅처럼 곁에 있는 소중한 이들을 든든하게 지켜주면서 말이죠.
저 사진 속 두 형제의 다정한 모습처럼 여러분의 가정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야그톡이 응원드릴게요. 슈퍼스타 형과 귀염둥이 동생의 완벽한 조합. 보고만 있어도 심장이 몽글몽글해지는 이 기운을 받아 이천이십육 년은 그 어느 때보다 빛나는 한 해가 되실 거고요. 여러분, 우리 아티스트와 시월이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